하시고 넘어가 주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저번에 했던 함수 잠시만 이야기를 좀 해볼게.
저를 했다가 우리 근데
우리 저번에 어떤 함수 했어요? 우리 저번에 어떤 함수 했는지 기억나?
WF.
어.
타임테이블.
아, 그거 말고. 그거 너무 옛날.
Rank.
그거 너무 옛날이야. 우리 월요일 날 어떤 어떤 함수 배웠어?
VLOOKUP. Weekday.
어?
Weekday.
어, weekday 또.
아,
방금 아까 지민이가 이야기한 거 얘기해줘.
VLOOKUP.
어?
V VLOOKUP.
어떤 거? 아, VLOOKUP 안 했어, 우리. 우리 배우지도 않았어. <laughs> Left, right, mid 함수.
아,
이 함수 어떤 함수였는지 기억나세요?
네.
네.
어떤 함수였어?
네.
오른쪽 오른쪽.
가운데. 왼쪽 오른쪽.
어, 근데 이제 좀 잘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문자열을 뽑아내는 거였지. 맞아요? 추출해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우리 오늘 지금 책 잠시만 볼게요. 사, 책에 보시면 일 번 문제 봐봐. 왜 날 봐? 책 봐봐요, 책. 어, 어, 책 보시면요. 일 번 문제 보셨어요? 음, 일 번 문제를 보시면요.
네.
우리가 이제 저번에 배운 걸 이야기하면서 오늘 새로운 함수인 데이트 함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됐나요?
네.
네, 일단 책 문제 읽어볼게. 제조 날짜라는 걸 구하라고 했는데 연도는 이천십칠로, 그리고 제품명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숫자를 월로, 그리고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숫자를 일로 하는 제조 날짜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그 안에는 데이트랑 미드라는 함수가 있어요. 맞나요?
네.
저희는 미드는 아는데 데이트라는 함수는 몰라요.
네.
맞아요?
네.
일단 데이트를 이야기하기 앞서 미드 함수랑 left, right 함수가 어떻게 쓰였는지 잠시 이야기를 하고 갈게요. 볼게. 지금 여기 위에다 잠시 입력 이렇게 좀 쓸게요. 그때 예를 들었던 게 이거였던 것도 기억나세요?
네.
네. 일단 저희가 left, mid, right라는 함수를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 해볼 건데 일단 left는 어떤 역할을 했어요? 의미 자체.
왼쪽, 왼쪽.
그렇지. 왼쪽이지. 왼쪽에서부터 몇 개를 뽑아내겠다라는 의미였죠. 그러면 우리가 left 함수를 이용을 해서 내가 서울이라는 걸 뽑아내고 싶어요. 근데 이 서울정보 처리라는 게 에이 일 셀에 입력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됐나요? 그러면 이 left 함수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인수로 이루어져 있는데 첫 번째 인수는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에이.
어, 에이 일을 선택하는 거였어. 맞아? 어, 이때 처음에 문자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텍스트라고 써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에이 일을 선택을 했죠. 이 에이 일에서 몇 개 필요해?
네. 두 개. 두 개.
서울이라는 거? 두 개. 이 뒤에 있는 두 번째 인수는 몇 개 필요해? 라는 걸 물어봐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num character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됐나요?
네.
그러면 우리는 두 개 숫자 이를 써주시면 돼요. 이 num이라는 게 넘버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숫자 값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번엔 반대로 라이트라는 걸 이야기를 해볼게요. 똑같이 이번에는 여기 리라는 걸 뽑아내고 싶어. 라이트 함수를 이용을 해서. 어떻게 뽑아냈었지?
에이 일.
어, 오케이. 똑같이 텍스트를 입력해주는 건 맞아요. 이 left랑 라이트 같은 경우는 안에 있는 인수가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인수는 어떻게 쓰면 될까?
일. 일.
음, 숫자값 일을 써주시면 이게 어떻게 나와요?
리.
리라고 나오겠지. 첫 번째는 서울이라고 나온다고 이야기를 했었고, 그러면 일단은 미드 함수가 조금 달랐던 거 기억나?
리.
미드. 미드란 게 뭐지?
가운데.
어, 중간에서부터 뽑아내겠다라는 의미였어요. 맞아요?
네.
네, 중간에서부터 뽑아내는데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인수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세 가지 인수로 나- 이루어져 있어요. 첫 번째는 뭘 것 같아? 똑같이 문자에 해당이 돼요. 음, 텍스트
에이 일.
에이 일 맞아요? 일단은 이 두 번째 인수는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스타트
어, 기억 잘하는데 start num. 세 번째 인수는 뭐예요? 똑같이 몇 개만큼 필요한지 묻는 거예요. 되셨나요?
네.
네. 그럼 첫 번째 어, 첫 번째 인수는 텍스트니까 똑같이 뭘 해주면 돼? 에이 일 셀 찍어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때 문제는 정보라는 걸 뽑아내고 싶어. 됐어요? 미드 함수는 다른 함수들과는 다르게 이 의미 자체가 중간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 물어봐야 돼. 그게 이제 두 번째 인수의 역할에 해당이 돼요. 두 번째 인수는 시작하는 위치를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어, num이라고 되어 있죠. 음, 그러면 우리가 숫자 값으로 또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이때 어떻게 입력을 해주면 될까?
네. 삼.
그렇지. 왜 삼이야? 어, 왜 이야?
세 번째로 시작해서.
음, 스타트가 시작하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 해줬으면 해?
세 번째.
그렇지. 정에서부터 뽑아내기를 원하는 거잖아. 그러면 서울정 몇 번째 있어요?
세 번째.
세 번째.
오케이, 세 번째 있죠. 그럼 삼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정보 몇 개 필요해요?
두 개.
네, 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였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저희가 그때 배웠던, 이제 저번 시간에 배웠던 함수가 이러한 함수였고 오늘은 실제 문제에 적용을 해볼 거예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리기를 choose 함수랑 보통 같이 사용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늘 지금 하려고 하는 건 데이트 함수랑 같이 묶여져 있어요. 맞나요? 그럼 일단 데이트 함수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알아야지.
날짜.
어! 날짜 함수예요. 어떻게 알았어? 네, 데이트라는 건 날짜 함수인데요. 그러면 일단 데이트 한번 보자. 데이트, 날짜 함수라 이야기했지. 이, 이 함수는 세 개의 인수로 되어 있거든요.
네.
Year,
맞아요. 연도. 그럼 그 다음은 뭘까?
month, month, day.
어. 오케이. 뭐예요? 많이 들어봤지? 연도, 월, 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됐어요?
네.
그럼 문제 잠시만 읽어볼게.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지금 연도는 어떻게 하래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이 숫자 값이죠.
네.
그럼 여기 이 열에다가 이천십칠 이렇게 쓰기를 원하는 거야. 문제에서는. 쉽지?
네.
그 다음은 뭐라 되어 있어?
월.
어, 월로 채워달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채우래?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어, 어떤 거의 다섯 번째, 여섯 번째야?
제품명.
제품명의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숫자를 월로 해달래. 됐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제가 지금 비 오 셀에 있는 걸 여기다가 크게 적어볼게요.
네.
이렇게 적혀 있어요. 맞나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숫자를 십일을 월로 표시를 하고 싶고 일곱 번째, 여덟 번째를 일로 표시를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맞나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이 제품명 비 오 셀에 있는 이 셀을 이 두 개의, 두 개의 십일이라는 숫자를 뽑아내야 되지. 근데 뽑아내는데 이때 어떤 함수 사용하래?
네.
이두.
에이.
미드라는 함수 사용하라고 되어 있죠.
네.
네.
맞아요? 미드라는 함수를 사용하라 했기 때문에 우리 그러면 이 함수가 적혀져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십일만 뽑아내는 걸 생각을 해볼게요. 미드 함수 이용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그럼 미드 함수를 썼어. 그럼 첫 번째 어떻게 해요?
찍어줘요.
어, 찍어줘. 뭘? 문자를. 비 오 셀을 선택을 해줬죠.
네.
맞아요? 그럼 얘는 몇 번째서부터 시작해?
다섯 번째.
세 개도 나와 있어요.
다섯 번째.
굳이 맞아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세주지 않아도 돼. 몇 번째서부터 시작을 하는지. 그럼 오라고 입력을 하고 이 오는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에 대한 의미이고 총 몇 개 필요해요?
두 번째.
어?
두 개.
그렇지. 다섯 번째, 여섯 번째니까 총 두 개가 필요한 거예요. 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어떻게 나와? 십일이라고 입력이 되겠죠.
네.
맞아요? 그럼 이 내용이 즉 어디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Month.
month, 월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지금 함수 안에 함수를 쓰고 있는 거예요. 되셨나요?
네.
그러면 이 내용이 지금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알고, 알고 있으신 거죠?
네.
그러면 데이라는 함수도 똑같은 흐름으로 흘러가요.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숫자를 이용을 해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숫자를 이용을 해서 뽑아내라 라는 거예요. 어떤 함수를 이용해서? 똑같이 리드 함수를 이용해서. 그래서 지금 함수에 함수 함수 총 함수를 세 번 쓰는 거예요. 근데 이때 함수를 쓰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첫 번째 는 하고 우리가 데이트를 썼지.
네.
근데 간혹 가다 보면 여기 안에다 이미 는이라고 시작을 해줬는데 여기 안에도 또 함수를 사용할 때 앞에 는을 붙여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오류나요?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쓰실 때는 지금 이 내용에다가 이렇게 쓰실 때는 앞에 는 지워주시고 쓰셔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우리 지금 여기 있는 데이라는 것까지 직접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